1823년 12월 2일 워싱턴 의사당. 미국 제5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가 조용히 연단에 섭니다. 유럽 열강의 귀가 쫑긋 서게 될 한 문장이 이제 막 탄생하려 하고 있었죠. 당시 아메리카 대륙은 혼란의 소용돌이였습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식민지였던 중남미 곳곳에서 독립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었고 새로 생긴 나라들은 언제 다시 유럽의 지배가 시작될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유럽도 사정이 복잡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 이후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신성동맹과 같은 보수 왕정연합이 혁명을 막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었죠. 이들은 중남미 혁명도 진압해 옛 식민지를 되찾고 싶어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한 가지 걱정을 품습니다. 유럽이 다시 대서양을 건너와 자국 바로 앞 동네인 카리브해와 남미에 군대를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 아직 군사력도 경제력도 약한 미국에게 유럽의 재간섭은 생존 문제였습니다. 이때 영국이 미국에 다가와 속내를 털어놓습니다. 우리도 유럽이 중남미를 다시 차지하는 건 원치 않는다. 무역시장을 잃고 싶지 않거든. 그러니 공동선언을 하자. 그러나 미국은 고민 끝에 단독 행동을 선택합니다. 바로 이 점이 훗날 미국 외교의 상징이 되죠. 먼로는 의회 연설에서 이렇게 못 박습니다. 유럽은 더 이상 아메리카 대륙에 새 식민지를 세우거나 간섭하려 해서는 안 된다. 만약 간섭한다면 그것은 미국의 평화와 안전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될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 아메리카는 아메리카인의 것이라는 구호였습니다. 당시 풍자 만평에서는 미국을 어린 공화국이 아닌 서서히 몸집을 키우는 젊은 거인으로 그립니다. 몬로주의라는 이름의 거대한 손이 유럽 군주들의 배를 막아서고 그 뒤로 카리브해와 남미가 안심한 표정으로 서 있는 그림도 등장하죠. 시간이 흐르며 몬로주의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처음엔 유럽의 간섭을 막는 방패였지만 곧 미국이 스스로 영향력을 확장하는 명분으로 쓰이기 시작한 겁니다. 20세기 초 카리브해 섬들에 미군이 상륙할 때, 쿠바와 파나마에서 미국이 결정적 역할을 할 때 정치 만평에는 먼로의 이름이 다시 등장하며 미국을 세계 경찰로 풍자했습니다. 기념 동전과 메달 속 먼로의 얼굴 뒤에는 아메리카 대륙 지도가 새겨졌고 그 위에 별과 줄무늬로 상징된 미국 깃발 문양이 걸쳐져 있습니다. 더 이상 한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라 대륙 전체를 품은 전략의 상징으로 묘사된 것이죠. 1823년 12월 2일 단 한 번의 연설로 시작된 몬로주의. 그것은 유럽의 간섭을 거부하는 선언이자 동시에 미국이 세계 전략의 무대 중앙으로 나서게 되는 서막이었습니다.